인간은 모르는 정보를 여러 형태로 얻고 공유하려 하죠. 이 과정에서 기록 영화로 일상을 보여주려는 시도가 행해져 왔습니다. 국내에서는 카메라의 초점을 시초로 다양한 기록 영화들을 제작 및 유통해 왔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기록 영화는 무엇일 것 같나요?
관람 포인트를 짚어주는 다큐 도슨트다.
가상현실 다큐멘터리가
국내외 다양한 다큐멘터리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DMZ 국제다큐영화제가 내달 9월 13일 막을 엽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다큐 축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방 안의 창문을 열 때마다 다른 풍경이 펼쳐지면 어떨까요? 매번 새로운 풍경을 선사하는 창문, 다큐멘터리입니다. 그렇다면 다큐멘터리의 정의와 어원은 무엇일까요?
다큐멘터리라는 용어는 증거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록된 것이라는 의미를 지닌 라틴어 documentum으로부터 파생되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후 1906년부터 기록할 만한 자료로서의 가치라는 의미를 지닌 documentaire라는 단어가 이제 형용사로 영화 분야에서 사용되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로버트 플레어티가 1922년도에 제작한 북극의 나누크라는 영화가 학계에서는 최초의 이제 장편 다큐멘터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1926년 플레어티 감독은 후속작으로 남태평양 원주민의 삶에 대한 기록 영화로 모아나라는 영화를 선보였는데, 이 영화는 그 당시 다큐멘터리라는 용어가 최초로 사용되어서 설명이 되었고, 이와 더불어 다큐멘터리라는 장르가 대중적으로 보편화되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현실에 대한 기록의 재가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실을 기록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재배열을 해서 말 그대로 저희가 이제 요새는 팩트와 픽션, 사실과 거짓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은 이제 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새로운 소식만을 전달하는 데 있다면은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에 대한 기록을 촬영자 혹은 제작자가 제작자의 생각이 주관적 생각이 들어감으로써 그거를 사실적 재배열과 서사적 재배열을 통해서 영상으로 만드는 것 혹은 문서로 만드는 것이 다큐멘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구적 요소 없이 그린 기록 영화라고 할 수 있는 다큐멘터리. 당신은 어떤 장르의 다큐멘터리에 관심이 있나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다양한 장르를 TV 화면 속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수많은 장르가 있지만 크게 휴먼, 자연, 사회문화 부분으로 나누고 이를 중심으로 세분화해 하위 분야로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사회에서 이 분야들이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다큐멘터리는 영상 구성, 재현 구성, 그리고 드라마 구성 등 포맷에서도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다큐멘터리, 과연 그 판매 실적은 어떨까요? 거대한 두 빌딩 사이에 위치한 다큐멘터리는 안쓰러워 보일 정도죠. 이는 다른 장르에 비해 당연히 수요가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자료는 다큐멘터리를 외부에서 수입해오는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판매 실적은 최저인데 수입률은 2위라 암담하네요. 다큐는 왜 인기가 없을까요?
다큐를 생각하면 먼저 제일 떠오르는 것이 지루하다는 생각이 일단 제일 떠오르지만.
즐겨보는 편은 아닌데 좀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 지루하고.
다큐는 지루하고 딱딱해서 사람들이 많이 안 보기도 하고 저도 평소에 잘 안 즐겨봐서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인기가 없는 거겠죠. 한 인터뷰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10년 전 혹은 5년 전만 해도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다큐멘터리라고 얘기를 했을 때 대부분의 젊은 층, 젊은 세대들은 보통 아, 지겹다, 혹은 재미없다, 혹은 어른들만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다큐멘터리라는 그 말만 들었을 때 대부분 하시는 그 반응 자체가 너무 고정관념적인 그런 부분이 좀 재미없다, 너무 지겹다, 지루한 이러한 부분이 너무 그 틀에 박혔다, 혹은 그 고정관념에서 너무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안타까움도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큐멘터리가 인기가 없다지만 우리의 예상처럼 쉽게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왓챠, 넷플릭스 등 다큐를 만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들이 생기고 최근 다큐 영화제도 열리기 시작하면서 사람과 다큐 간의 교집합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는 만큼 다큐를 하나의 문화생활로 여기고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